말씀의 강 오늘 9번째 강의입니다. 제가 이번 학기에 수업 스케줄 때문에 이 촬영을 매주 수요일하고 금요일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에 2개 촬영해서 올라가고 금요일에도 2개 해서 일주일에 4개씩 지금 이 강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속도로 하면은 한 달에 4, 4, 16 해서 16개 정도, 1년이면은 약 한 200개 정도 제가 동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런 속도로 5년을 지속하게 되면 5년 동안에 한 1000개 정도의 동영상을 이제 올리게 되는데요. 그 정도 하면은 웬만한 성경의 주제에 대해서는 제가 다 한 번씩 다룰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매일 이 동영상이 올라오는 것이 아니고 이번 학기에는 수요일과 목요일에 저녁 시간에 이제 올라오게 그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방학을 하면은 스케줄이 좀 변경돼서 더 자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언약 시리즈 9번째 강의, 제목은 새 언약의 제사장이 옛 제사장을 대체한다. 성령과의 동역이란 제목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고린도 후서 3장 6절에 보시면 자신을 새 언약의 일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다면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바울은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의 직분을 갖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했을까요? 그는 자신이 성전에서 섬기는 직분을 갖고 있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 보시면 성전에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 이야기는 바울이 원래 나도 사도로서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으면서 생활비 지원을 받으면서 사도의 일을 할 수 있다. 왜냐하면은 내가 성전에서 섬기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14절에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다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사도들은 다른 세속적 직업을 갖지 말고 오직 복음 전하는 그 일을 자신의 업으로 삼아서 그것을 통하여 먹고 살아야 된다. 그렇게 가르쳤다. 그래서 나도 사실은 그런 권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대목에서 바울은 분명하게 자신을 성전의 일을 하는 이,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따르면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은 제사장과 이제 레위인들인데요. 이들은 제물로 사용된 그런 제물을 그 집에 가지고 가서 양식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허락을 받았습니다. 민수기 8장 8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그러니까 헌물은 제물이죠. 내가 주관하게 하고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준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26절에 레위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11조를 너에게 주는데 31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다 라고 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경우에는 제물로 바쳐진 그것을 집에 가져가서 음식으로 먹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은 제사장과 레위인이 있는데 바울은 이 둘 중 어느 쪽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자신을 제사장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레위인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마도 바울은 자신을 제사장으로 본 것 같습니다. 로마서 15장 16절에 그 해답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그 내용을 한번 깊이 들여다볼 것 같으면 이 은혜는 곧 나로 말미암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꾼이라는 요 단어가요, 헬라어로는 레이투르고스라는 단어인데요. 헬라 구약성경에서 레위인을 가리키는 용어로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해서 제사장 직분을 하다라는 요 한국말로 번역이 된 헬라어 동사는요, 히에루르게오라고 하는 그런 단어예요. 근데 70인역 헬라어 구약 성경에 요 단어가 나타나지는 않고 있어요. 하지만 요세푸스라든가 필로와 같이 바울 당대의 유대인이 쓴 글들에 보면은 요 동사가 사용되고 있는데 어떤 뜻으로 사용되냐면 제물을 바치다, 영어로 to offer sacrifice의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물을 바치는 것은 기본적으로 레위인이 하는 일이라기보다는 제사장이 하는 일이므로 여기에서는 이 동사가 제사장 직분과 관련되어 사용된 것으로 그렇게 보게 됩니다. 더구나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라고 해서 제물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요, 프로스포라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는 바친다, 바침, 제물, 바침 이런 뜻이거든요. 제물을 바침. 그러니까 이게 제사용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용어가 함께 사용됐기 때문에 더욱더 이것은 레위인이라기보다는 제사장으로 자신을 보았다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바울이 자신을 제사장으로 보는 거는요, 원래는 이게 불가능한 거죠. 왜냐하면 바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죠. 빌립보서 3장 5절에 보시면 자신은 베냐민 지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에서 성전에서 봉사하는 그런 직분을 가진 사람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율법에 따르면은 그거는 불법이에요. 율법에 의하면은 성전 봉사는 최소한 레위 지파라야 하고 또 제사장은 제사장 가문의 출신이라야 합니다. 이 아론의 후손이라야 되는 거죠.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는 제사장 가문의 족보가 보관되어 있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 가문 출신들은 결혼도 이게 연애해서 마음대로 아무나 이렇게 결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제사장 가문은 특별히 모든 것을 다 관리를 받기 때문에 아무나 이렇게 제사장이 될 수도 없고 그 가문과 결혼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제사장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이야기를 만약에 예수를 믿지 않는 유대인이 들었다고 할 것 같으면 그 유대인은 아마도 픽하고 웃었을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아, 이거는 율법도 제대로 모르는 그런 무식한 유대인이 헛소리하는 거다. 그런 식으로 아마 비웃었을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매우 분명하게 자기 자신을 제사장으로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울이 그렇게 주장할 수 있는 이유는 옛 언약이 끝났고 이제 새 언약의 시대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서에 보시면 바울 같은 사람이 스스로를 제사장으로 주장할 수 있는 그런 근거 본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이사야서 66장 20절을 공부했었죠. 거기서 너희 모든 형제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린다. 그래서 사람을 예물로 바치는데 이때 너희 모든 형제는 유대인과 이방 민족을 다 포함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21절에 보시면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나는 하나님이시고요. 그 가운데에서는 너희 모든 형제 가운데에서 택하여, 그렇게 된 겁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앞으로 시온산으로 몰려오는 모든 유대인과 이방 민족, 즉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모여드는 모든 유대인과 이방 민족들 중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뽑아서 세우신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방인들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사장과 레위인을 세우시는 그런 시대가 이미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방인도 제사장 될 수 있고 레위인 될 수 있는데, 나 같은 베냐민 지파 출신의 유대인이 왜 새 언약의 성전에서 제사장을 못하냐, 할 수 있다. 아마도 바울은 그렇게 주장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유대인이 너는 베냐민 지파인데 네가 어떻게 제사장이 될 수 있냐라고 이렇게 비난할 것 같으면, 바울은 제가 보기엔 아마도 이 이사야서 66장 20절에 이 21절에 이 구절을 읽어주면서 논박을 했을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도한 성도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로마서 16장 5절에 보시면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그래서 첫 열매라는 말이 나와요. 고린도전서 16장 15절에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열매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 출애굽기 23장 이하를 보실 것 같으면 열매라는 말이 이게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사, 제물이고, 그래서 이게 다 제사 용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6절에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19절에 보시면은 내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라라고 해서, 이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맥추절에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 되는데, 바울은 그런 관점에서 자신의 성도들을 보았습니다. 즉 성도들은 하나님께 궁극적으로 바쳐야 할 제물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새 언약의 제사장인 이 바울은 성령과 어떤 방식으로 함께 동역을 할까요? 이 새 언약의 직분은 반드시 성령님과 함께 동역을 하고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15장 16절에 그 해답이 다 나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전문으로 하는 그러한 제사장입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왜 바울은 이방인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전문으로 할까요? 그 이유는 그가 바로 이방인의 사도, 이방인을 위한 사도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1장 13절에서 내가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 이렇게 말하면서 나는 이방인의 사도다라고 그렇게 잘라 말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언제 이방인을 제물로 바칠까요? 자, 예를 들어서 바울이 어떤 이방인을 만나서 그 사람께 이제 전도를 해서 세례를 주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세례를 준 그 다음 주에 바울이 그 사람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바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아직 하나님이 받으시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그러한 예물이기 때문입니다. 세례는 받았지만 아직 그에게는 청산하지 못한 과거의 잘못된 나쁜 습관들, 또 죄의 습관들, 그런 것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하나님께 바쳐질 제물로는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세례를 주자마자 그 다음 주에 곧바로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가 제물로, 받으심직한 제물로 준비가 될까요? 성령이 그에게 들어가서 그 사람을 안으로부터 변화시키기 시작하면, 그러면 점점 그 사람이 변화를 받아서 이제 제물로 적합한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이 이제 믿음을 갖게 되면 그에게 선물로 성령을 주시고 성령이 그 사람 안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내면으로부터 안에서부터 변화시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령의 사역이 1박 2일 안에 다 완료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빨리 하루아침에 뚝딱 되지가 않죠. 비유적으로 말하면은 밀가루 반죽 안에 누룩을 넣었다고 해서 갑자기 순간적으로 밀가루 반죽이 펑 하고 부풀어 오르는 그런 일은 절대로 없다는 겁니다. 누룩이 들어간 뒤에 밀가루 반죽이 부풀어 오를 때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경과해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성령이 성도 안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정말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제물로 변화시키려면 상당히 긴, 상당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거룩한 제물로 만드는 것은 성령님의 사역인 것입니다. 바울의 사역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인간은 아무리 바울이라 하더라도 다른 인간을 거룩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불신자를 거룩한 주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그것은 성령의 역할입니다. 그것을 절대로 혼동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바울과 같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바울은 그에게 세례를 준 다음에 계속해서 그를 말씀으로 양육하여 그가 믿음 안에서 계속해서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그 사람을 거룩하게 만드는 일하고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면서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은 성령께서 해주시는 것으로 그렇게 여기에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내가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열심히 말씀의 사역을 하고 그를 가르치고 성장시키면 그 동일한 시기에 하나님이 성령님이 그의 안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내부로부터 변화시키는 이 일을 하시는데 그것이 하나의 동역관계란 겁니다. 협력관계란 겁니다. 그래서 새 언약의 일꾼들은 항상 이와 같이 성령님과 함께 동역함으로, 함께 협력하여 일을 함으로 진정한 사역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흔히 이제 젊은 목회자들이 목회 현장에 처음 이제 들어와서 일을 하면서 야심찬 포부를 갖죠. 그게 뭡니까? 내가 이 모든 성도들을 또 이런 불신자들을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변화시켜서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다 만들어 놓겠다라고 하는 그런 <laughs> 매우 큰 포부를 갖고 목회를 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잠깐 실수해서 망각하는 게 뭡니까? 잘못하면 성령님께서 동역하셔야 되고 자기가 할 수 없는 일을 자기가 하겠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덤벼들면은 오히려 매우 어려운 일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내가 하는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무엇인지를 잘 구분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그런 말을 자주 하죠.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말들을 자주 하는데요. 이 구절에 그런 표현을 잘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사역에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된다 겁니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께 산 사람을 산 제물로 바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그 사람을 주의 사역자로 세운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람을 산 제물로 바쳐서, 그죠? 하나님께 바쳐서 하나님께 이제 드린다는 것은 주와 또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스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주의 종을 세운다라는 그런 의미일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이제 안수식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안수라는 것은 하나님의 종을 세울 때 하는 하나의 의식인데요. 구약성경에 보시면은 안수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바쳐질 제물에게 그 제물을 죽이기 전에 이제 안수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안수할 때 사람의 죄가 이 동물에게로 전가된다라는 그런 의미도 거기 있겠고요. 또 안수는 이제 이 제물은 곧 죽어서 하나님께 바쳐진다. 그의 생명이 하나님께 드려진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는 거죠. 그래서 목사 안수라든가 또 장로 안수, 뭐 집사 안수, 요즘에 또 권사님도 이제 안수를 해서 세우는 교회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이렇게 교회에서 주의 종들을 안수를 해서 종으로 세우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분들은 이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진다. 이분들은 실제로 살았으나 이제 죽은 거다. 이들의 생명은 이미 주께 드려졌다. 그러므로 남은 인생은 이제 주를 위해서 또 교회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기로 완전히 이제 결심하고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드리는 거다. 그런 뜻입니다. 한 사람의 불신자에게 전도를 해서 그 사람을 양육해서 그 사람이 성장하게 만들고, 그래서 드디어 아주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그 사람을 이제 주의 종으로 세워서 안수를 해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바쳐서 이렇게 앞으로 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주의 종으로 세우는 일은 뭐냐? 이게 바로 새 언약의 일꾼들이 하는 일입니다. 새 언약의 제사장의 사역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난 강의 시간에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소위 말하는 헌신, 자기 자신을 주께 드린다라는 뜻의 진정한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공부한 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 바울은 자신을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으로 봤죠. 특별히 제사장으로 봤습니다. 바울이 스스로를 제사장으로 볼 수 있었던 것은 이사야서에 그런 예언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66장 21절이었죠.
바울은 자신이 전도한 성도들을 하나님께 궁극적으로 바쳐야 할 제물로, 예물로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새 언약의 제사장의 직분을 하면서 바울은 성령님과 동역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자기 자신의 사역을 바라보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강의는요, 이제 제가 이 언약 시리즈에서 다뤄야 하는 주제인데 미처 시간이 부족해서 다루지 못한 그런 주제를 갖고 한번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이 10강이죠. 10강에서는 언약에서의 결혼관계, 특별히 우리와 성도들과 그리스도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다음 주 언약 시리즈 10강의 제목은 새 언약의 결혼관계, 그리스도는 우리의 남편이란 제목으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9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